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동포이자 우리의 아픔인 북한을 위해 기도합니다. 평양 대부흥의 산실이었던 북한이 지금은 전 세계 최악의 기독교 박해국으로 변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박해 속에서도 여전히 북한에는 주님을 믿고 따르는 주님의 성도들이 존재함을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기도하옵기는 북한의 이 지하교회들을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순교가 현실인 그곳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끝까지 주님을 붙들게 하옵소서. 그들이 믿음과 소망 그리고 사랑으로 행하게 하시며 세상이 알 수 없는 주님의 평강이 그들 마음 가운데 가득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땅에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고통 속에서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며 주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일꾼들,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하옵기는 신냉전 시대로 바뀌어가는 지금 북한 땅이 점점 더 자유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북한과의 대화도 사라지고 북한을 향한 도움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주님, 북한이 그들이 추구하는 방향에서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추구하는 방법이 잘못되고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을 다스리고 있는 악한 우상숭배의 정권이 속히 무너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생명의 복음이 북한 땅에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근 미국 상원 의회를 통과한 오토 웜비어법을 통해서 북한 정권의 검열망이 약화되게 하시옵시고, 그로 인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길을 통해서 북한 땅에도 증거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의 섭리와 북한을 향한 주님의 역사하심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